항셍 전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좀 밀려서 야간에는 조금 밀려서 마무리됐는데 오늘 S&P 선물이 0.21% 마이너스예요, 현재. 그리고 우리 장만 지금 강하게 오르고 있고 오늘 잠시 후에 대만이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일본 선물 마이너스 0.76까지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장은 잘 올라가고 있고 대만, 홍콩은 좀 어떻게 출발할지 조금 예상하기가 좀 힘든데 미국장 하락을 예상하면 5일선, 오늘 5일선 가격이 23254네요. 23254 여기네요. 23254, 23254에 요 어디 되겠죠? 23254. 그렇죠. 일단 오늘은 5일선을 지지하는지 확인을 해야 될 상황인데요. 전일 고가가 332, 그러니까 254에서 332 어디서 출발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 어디서 출발해서 변곡점, 어느 변곡점으로 움직여 가는가, 그게 오늘 관건인데, 일단 변곡점을 깨고 내려가면 다음 변곡점까지, 그리고 변곡점 지지하고 반등하면 5일선 지지하고 반등하면 전일 고가 돌파해서 상단 변곡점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오늘 출발이 전일 고가 부근 정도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5일선이 254, 332, 좀 갭이 좀 되죠. 그래서 전일 고가 부근 출발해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가격 동그라미 값 확인이 되면 두 가격 돌파하거나 이탈하는 방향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1차적으로 5일선, 그리고 오늘 11선이 081에 있네요. 요거보다 더 아래에 있습니다. 081. 어제 5일선 이탈하면서 11선까지 갔다가 11선에서 반등해서 크게 올라왔었는데, 움직임이 이 국선 올라가는 상승 흐름하고 비슷하게 어제 내려갈 때 좀 그랬어요. 그래서 어제도 내려갈 때 번번이 본절되고 참 먹은 거 없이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좋은 타이밍 잡아서 잘 마무리는 했는데, 오늘은 좀 깔끔한 흐름 나왔으면 좋겠네요. 국선은 현재 셋째 별과 넷째 별 부근의 움직임이니까 셋째 별 깨지면 매도, 자, 지지를 하는지 보겠습니다. 이거 보시고 약간 크게 밀리진 않죠.
아직 여기서 매수하긴 좀 그렇고 조금 지켜볼게요. 횡보하다가 좀 깨지거나 올라가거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항셍 전략은 5일선 23254 요거 주의해서 보시고, 시가 전일 고가 23332 요 부근에서 출발한 이후에 5일선 지지하고 상승하는지 이탈하는지, 이게 오늘 아침 매매 전략입니다. 자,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